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조리 도구는 펭귄을 닮았습니다. 펭귄들은 남극에서 추울 때 서로가 그 추위 가운데서도 돌보는, 그래서 생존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우리 주방에 사실은 너무 바쁘고 힘든 현대인의 삶 가운데 활력이 되는 요소로 이 조리도구가 쓰여졌으면 좋겠다 생각하게 됐고요. 특별히 그 펭귄이 가족의 구성원과 같이 서서 움직이고 얘기하고 하는 그러한 시뮬레이션이 우리 가족들 간에 있어서 가족이 더 사랑으로 펭귄의 사랑을 닮아갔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며 디자인했습니다.
3D 프린팅은 저희가 생각하는 디자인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하고 그거를 비교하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는 디자인과 현실적으로 구현된 제품 사이의 오차 범위를 최소화하는 과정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
결국 소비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건, 그래서 이 제품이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얼마나 최상의 퀄리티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인가. 실리콘과 폴리아미드를 사용해서 무독성의 그런 제품이면서 동시에 열에 굉장히 강한 제품이기 때문에 유해 물질이 요리 중에 나온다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거는 당연하고요. 그리고 저희 제품을 보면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이, 일반적인 제품들은 보통 고리식으로 이렇게 걸도록 되어 있는 시스템이라면 저희는 이렇게 사용하다가 그냥 바로 손쉽게 세워놓을 수 있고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저희가 디자인을 한 거죠. 행어 같은데 그냥 자석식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잘 건조가 될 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의 오브제로서 그 주방의 인테리어 소품으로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그러한 매력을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 자석으로 꼭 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사용하다 그냥 이거 제품 하나하나 자체가 그대로 그냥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리하다가 그냥 바로 옆에 세워뒀다가 또 다시 집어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고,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세워놓고 싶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눕혀놔도 이 저희 펭귄의 날개라고 해당하는 이 부분이 사실은 기능적으로는 받침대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눕혀놨을 때 이 헤드 부분이 전혀 바닥을 닿지 않도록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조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한 거라고 할 수 있죠. 하나하나 아이템을 디자인할 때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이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사실은 그 외국에서 디자인된 그 제품들을 이렇게 카피한다거나 아니면 약간 변형시킨 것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한국 음식 문화에 맞지 않는 디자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저희 한국 음식을 이렇게 요리하다 보면 그 시스템이 잘 맞지 않아서 좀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저희 제품에 최대한 반영을 하려고 한 거죠. 그래서 일반 기존의 구성에서는 사실 볼 수 없는 밥 주걱이 일단 저희의 기본 그 구성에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주걱, 어떻게 보면 형태적으로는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그 제품 중에 하나가 국자인데, 저희 주방에서 사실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품이거든요. 그런데 뭐 그 국자의 뭐 각도라든가 아니면 형태에 따라서 생각만큼 잘 퍼지지 않는 그런 국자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국자 디자인을 할 때 일반적인 경우에는 보통 둥그런 형태로 많이 디자인되어 있지만, 저희의 경우에는 사실 모서리가 이렇게 둥글러진 사각에 오히려 더욱 가까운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오히려 그 부분이 그 어떤 용기의 모서리 부분의 곡률과 굉장히 절묘하게 이렇게 맞기 때문에 실제로 뭐 이렇게 굉장히 적은 양의 액체까지도 이렇게 푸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디자인이 되었다고 할 수 있죠.